지지 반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지지 삼합을 알아봤는데 삼합은 뭐라 그랬어요? 생왕묘의 합이라 그랬죠. 지지. 지지는 계속 반복됩니다만은 지지는 하나의 인간의 행동을 나타내는 거예요. 무엇을 내가 행동을 어떻게 해서 뭘 해서 먹고 살 거냐 이 문제죠. 의식주의 문제. 그래서 이렇게 지지가 반합이 된다는 것도 굉장히 장점이 있어요. 장점이. 먼저 구성은 삼합은 생황묘라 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을 만든다 그랬잖아요. 이 삼합의 세 가지 성분 중에서 제왕지 가운데 있는 제왕지를 포함해서 두 개씩만 짝지는 것을 반합이라 해요. 그래서 이 제왕지가 반드시 포함이 돼야 된다. 이게 포인트예요. 그 다음에 제왕지가 어디 있으면 가장 또 이 그 에너지, 에너지가 강하겠어요. 제왕지가 월지, 월지, 월령에 있으면은 그 에너지가 굉장히 강하겠죠. 왜? 이 계절을 나타내니까요. 계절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삼합은 어, 해묘미가 다 있으면은 지지에 삼합 목국이라 그러고, 이 중에서 제왕지, 묘목을 포함해서 해묘가 지지에 있던가, 또 뭐야, 묘미만 있던가, 이렇게 두 개씩만 있으면은 이것은 뭐라 그래요? 지지 반합이다. 이렇게 얘기해요. 역시 반합도 뭐야, 합이니까 두 가지 성분, 제왕지 포함해서 두 개의 지지 성분이 서로 어떻게 돼 있어요? 연결돼 가지고 그러한 성분이 내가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 잘 쓰인다, 못 쓰인다. 아주 잘 쓰인다는 거죠. 왜? 합이니까. 합은 항상 뭐 연결돼 있다. 또 서로가 이렇게 짝지어 있다. 서로가 영향을 주고 받는다, 미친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인오술 화국은 삼합인데 이 중에 오화를 포함해서 두 개만 있으면 뭐다? 반합이다. 그래서 인오만 있던가, 그 다음에 오술만 있던가, 이렇게 되면 반합의 화국을 구성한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가을의 삼합국은 뭐예요? 사유축 금국이죠. 마찬가지. 사유축이 다 있으면 생황묘가 다 있는 거니까 이건 삼합인데, 이 중에 유금, 제왕지를 포함해서 사유만 있다, 지지에. 이것을 반합이라 해요. 그 다음에 유축만 있다. 이것도 역시 지지 반합이 된다. 그래서 이 금의 성분을 잘 쓴다. 이때 유금이 어디 있어야 된다? 제왕지가 월지 월령에 있어야 된다 그랬죠? 몇 번 반복했습니다. 월지 월령, 이게 뭘 뜻해요? 계절. 그렇죠. 이 계절을 나타내야 된다는 거죠. 그렇지만 그 계절의 에너지를 잘, 에너지가 강해지는 거니까.
그 다음에 가을, 아, 겨울의 에너지는 신자진 수국인데 다 있으면 삼합국이고, 이 제왕지인 수국의 제왕지인 자수가 포함되어 있으면은 반합이라 해요. 그래서 신자 금생수 돼가지고 이 자체를 반합으로 보고, 또 자진만 있어도 이게 자진합이라 해요. 자진반합. 그래서 이 삼합 중에서 제왕지 포함해서 몇 개? 두 개가 있으면 그것은 반합이라 해서 역시 삼합국의 에너지를 그래도 비교적 잘 쓰고 있다. 절반 정도의 그런 합의 구성이죠. 어, 이제 사례를 갖고 연구를 해보면은 반합의 사례는 이 사주는 이제 정신과 검사실장, 어, S병원에, 굉장히 큰 병원이죠. 어, 큰 병원인데 S그룹에서 운영하는 S병원인데 거기에 이제 정신과 검사실장을 하고 있어요. 칠십일 년생 여자분 사주예요. 이 사주를 보면 신해년, 신해년에 태어났어요. 돼지띠네요, 신해. 그 다음에 신묘월에 태어났고, 묘월. 어, 이 묘월에, 그 다음에 을묘일주예요, 을묘. 어, 약간 좀 이렇게 유연성이 있죠. 을목이니까. 그러면서 고집이 세요. 자기 뜻대로 하는 그런 에너지가 있습니다. 왜? 을목도 쭉쭉 뻗는 에너지니까. 그 다음에 신은 경진시, 어, 인묘진 아침 진시네요. 일곱 시 반에서 아홉 시 반 사이 진시에 태어나서 굉장히 잠시라도 가만히 있지 않아요. 계속 빨빨거리고 움직이는 거예요. 집에 가만히 있으면 이거 안 됩니다. 왜냐? 해묘 반합으로 수생목의 에너지가 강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러니까 목의 에너지가 막 쭉쭉쭉쭉 뻗는 거야. 목이라는 게 뭡니까? 봄 아니에요. 봄의 성분. 이게 굉장히 가만히 안 있고 뭔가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움직여도 그냥 움직이지 않고 뭔가 내가 움직여서 그 반대급부가 생겨야 돼요. 그건 무슨 얘기냐? 묘월생들이 뭘 추구한다 그랬어요? 이 물질욕이 많다 그랬죠? 돈 욕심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묘월생이 이렇게 움직인다 하면은 뭔가 아, 본인의 어떤 실추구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셔야 돼요. 묘월생은 절대 움직이면서 뭐 이렇게 공짜로 잘 안 해줍니다. 뭔가 반대급부가 반드시 나와야 된다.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그렇지만 특히나 이렇게 묘월에 태어난 분들은 그런 에너지가 강하다는 거예요. 왜 그래요? 특히 수생목을 받고 있잖아요. 해묘 반합으로. 따라서 이런 그 반합도 뭐다? 여기서 사주 보세요. 이건 이제 비견이 강하단 말이에요. 이 비견 월에 이렇게 태어난 분들은 자기 주관이 뚜렷하잖아요. 뚜렷해요. 자기 주관이. 그 다음에 자존심이 세고 남의 말은 잘 안 듣고, 그래서 결국은 남의 말을 듣는 것 같지만 결국은 뭐예요? 자기 뜻대로 행동을 하는 사람이 이 묘월생의 특징이 강해요. 특히 묘월에 또 을묘일주, 이 목의 에너지가 강하죠. 수생목까지 받아가지고. 물론 천간은 이제 을신충 돼 있습니다만은, 그래서 이 반합을 해석할 때도 그 두 성분이 연결돼서 뭔가 먹고 사는데 굉장히 기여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. 물론 삼합보다는 좀 부족하지만 반합도 나름대로 기능이 어때요? 잘 쓰일 수가 있겠죠. 이 에너지는 수생목이 돼서 목의 에너지가 굉장히 발달했다. 따라서 한시라도 가만히 안 있는 자, 계속 움직이면서 실리를 추구하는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.